아까 비, 우리 동료 의원님이 이제 BTS 병역 문제 관련된 질문이 있었는데요. 대체 복무 관련해서 여러 논의가 있습니다. 저는 국민적 논의가 반드시 필요하고 의견을 모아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공익을 증진시키고 국익을 증진시키는 이제 과정에서 다양한 형태로 이런 이제 기여가 가능하지 않느냐는 의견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반대로 어, 그렇지 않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모두에게 주어진 의무이므로 동일하게 어, 수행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장관님의 현재 견해는 어떻고 이걸 언제까지 결정하시려고 하는지를 여쭙겠습니다. 저는 이게 가든 부든 빨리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대체 복무를 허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법적으로 법을 근거로 하면은 일월 일일 이후에 입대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따로 그 입대를 하도록 하기 위해 따로 조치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대체복무제, 대체복무 대상자로 지정을 하려면은 법을 개정하거나 시행령을 개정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 국방부는 지금 시행령을 개정하려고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